광주의 소식을 가장 가깝게 접할 수 있는 안녕하세요. 인사이드 광주의 김경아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아마 광주 청년들에게 꼭 필요한 장소가 아닐까 싶은데요. 다양한 취업 정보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죠. 바로 토닥토닥 청년 일자리 잡카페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광주시가 청년이 주체가 되어 스스로 삶을 설계할 수 있는 청년 쉼터를 마련하고자 지난 삼월 이십팔일 토닥토닥 청년 일자리 잡카페를 개소했습니다. 이곳에서는 구직을 희망하는 청년들이 스터디룸과 회의실 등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정보 검색을 위한 공간과 각종 취창업 프로그램을 원스톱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광주 청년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며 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사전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토닥토닥 잘하고 있어 청년들을 응원해주는 메시지와 함께 다양한 공간들이 눈에 띄었는데요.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네트워킹 휴게 공간에는 베스트셀러 도서도 구비되어 있고요. 스터디룸은 칸막이가 있어 일 인 학습이 가능, 음료와 다과를 즐길 수 있는 카페테리아까지. 이 중 청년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취업 지원 서비스, 면접 정장 대여와 이력서용 무료 사진 촬영인데요. 네, 팀장님, 그 지금 여성 품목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가 대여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나요?
네. 네, 어, 여성 같은 경우는 기본 대여 품목이 자켓, 그리고 블라우스, 스커트 이렇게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남성 같은 경우는 넥타이, 벨트, 구두가 추가 선택사항으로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면접 정장 무료 대여 서비스를 이용하시려면 일단은 이용 가능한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그리고 대여 기간은 삼 박 사 일, 일 인당 연간 삼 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막연하게
지금까지 이런 모의 면접은 없었다. 저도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프렌치가 백하고 백오십 사이인데 여기 보시면 칠십오 정도 확인되셨는데요. 이제 이 결과치를 통해서 이제 부족한 부분, 이런 부분을 반복적으로 연습하다 보면은, 어, 취업지원관에게 좋은 응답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 좋은 면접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역 청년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 창업 아카데미와 특강 등의 일정은 광주시 또는 경제고용진흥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앞으로 이곳에서 광주 청년들의 미래에는 꽃길만 펼쳐지길 바라겠습니다.